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물로 배를 채워야 했던 어린 소년이 자라 방송인, 정치인, 기업인으로 일하였고 언론인, 환경운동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대통령 후보로 나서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무너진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주의, 한미동맹, 공정과 평등의 가치를 정권 교체를 통해서 바로 세우고 산업 제사 차 산업을 기반으로 기업과 환경을 살려 십 년 내에 국민소득 팔만 불 시대를 만들어 세계 경제 오 위 국가를 만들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대통령 출마 선언을 합니다. 소득주도성장, 시장과 싸우는 주택정책, 법을 무시한 채 세계 일류 기술을 가진 탈원전, 포퓰리즘, 폭등하는 집값, 과중한 세금 정책과 천조 부채로 수많은 청년, 자영업자, 중소기업인, 저임금 근로자들이 땅이 꺼져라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실업자들은 홍수처럼 길거리를 헤매고 있고 국민들은 도탄에 빠져 이대로는 못 살겠다 아우성입니다. 국민 여러분, 정치란 국민들이 먹고 사는 현안을 해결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데 있어 정의로운 공정과 법치는 필수적인 기본 가치입니다. 이러한 가치로 바로 세우는 것이 국민을 위한 정치의 시작입니다. 현안을 해결하고 국민을 따뜻하게 보살펴 희망과 용기를 주는 그 일을 저 송기태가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저 송기태는 산업화와 자유민주화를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위대한 국민, 그 국민의 상식으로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무너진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시대와 세대를 관통하는 공정의 가치를 기필코 다시 세우겠습니다. 정의가 무엇인지 고민하기 전에 누구나 정의로움을 일상에서 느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이것이 제 가슴에 생긴 사명입니다. 국제사회의 인권과 법치, 자유민주주의 가치를 공유하는 국가들에서만이 핵심 첨단 기술과 산업시설을 공유하는 체제로 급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외교안보와 경제, 국내 문제와 국제관계가 분리될 수가 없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전쟁도 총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반도체 칩으로 싸웁니다. 국제사회에서도 대한민국의 문명국가의 보편적 가치에 기반하고 있다는 분명한 입장을 보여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이 칠십육 년 만에 세계 십 위 경제대국으로 성장한 원동력은 첫째 자유민주주의, 둘째 자유시장주의, 셋째 한미국민 동맹으로 이 삼 대 기초에 전 국민이 합심하여 피땀을 흘린 결과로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경제대국을 기적을 이루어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의 삼만 불 시대에서 십만, 십 년 내에 팔만 분 시대 달성을 위하여 다음 세 가지 일을 저 송기태가 해내겠습니다.
첫째, 제사 차 산업혁명을 하겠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수 있는 기본 인프라가 세계에서 잘 갖추어진 아이티 반도체 강국이기 때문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석유와 천연, 지하자원이 핵심 에너지가 아니라 가치와 상상력, 아이디어와 정보, 새로운 지식과 영감이 핵심 에너지입니다. 자원이라고는 교육과 두뇌밖에 없는 우리에게 사 차 산업시대의 도래는 천재 일우와 같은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권 교체를 해야만 합니다. 저 송기태가 해내겠습니다. 둘째, 기업혁명으로 실업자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기업 부흥을 최우선주의로 오 년 내에 수출 오 위 국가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기업이 살아야 삶이 윤택해집니다. 최고의 복지는 일자리 창출입니다. 일자리는 기업이 만드는 것입니다. 현안의 문제인 청년 일자리, 부동산 문제, 자영업, 중소기업, 노년 문제, 근로자의 해법은 기업 제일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하여 법인세, 각종 세금 대폭 인하, 저리의 금융지원, 적극적인 교육지원, 수출 판로개척, 운영 전반에 관한 행정지원, 강성노조 폐지, 소기업 직원에게 일정 부분 월급 지원, 기업 활동에 장애가 되는 제반사항 제거, 그리고 정부는 기업에 불간섭하여 기업인의 자율과 창의력을 발전시켜 기업 대국이 되어 실업자 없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일을 저 송기태가 하겠습니다.
셋째, 환경 선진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지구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환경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살고 경제가 삽니다. 전 세계는 환경과 기후변화의 분노로 인간 삶의 기본권마저 위협을 받고 있는 매우 심각한 노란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핵보다 수만 배 무서운 환경재앙에 대응치를 못하면은 이천팔십 년대에 지구촌 동식물 대부분이 멸종위기를 맞게 되며 극심한 가뭄, 대홍수, 태풍, 코로나보다 무서운 각종 전염병이 전 세계에 만연되며 이천백삼십 년대에는 오존층의 파괴로 인류는 멸망하게 됩니다. 재앙을 막기 위하여 미국과 환경동맹을 맺어 환경부 장관을 부총리로 겸하게 하여 기후변화 대응 주도국으로 인류 환경 선진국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에 있어서 환경정책과 행정력을 환경 개선에 전념토록 하여 예산을 대폭 증액하여야 합니다. 초등학교부터 시작하여 대학교까지 환경교육을 실시하고 환경사범을 철저히 단속하여 탄소 제로로 만들어야 합니다. 저 송기태는 삼십 년간 맑은 물 깨끗한 공기 푸르른 강산을 만들어 후손에 물려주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헌신하여 온 그 경륜으로 환경선진국을 만드는 일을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선진국 시대 희망의 나라를 함께 노를 저갑시다. 외교안보 기초를 백팔십 도 바꾸겠습니다. 대북 정책의 기조는 독일식 통일 정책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강력한 안보를 국가 존엄과 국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 주변국 그 누구도 우리를 넘보지 못하도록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한미일 자유국의 동맹을 강화하고 한미 간 나토식 핵공유 협정을 맺어 북한의 핵 위협을 근원적으로 대처하겠습니다. 국방부문은 사군체제로 개편하고 전자시대에 걸맞게 모병제로 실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